안녕하십니까, 왕꽃도령입니다. 오늘은 돼지띠들의 음력, 6월이긴 하지만 이제 음력이니 양력이니 막 헷갈려요. 그래가지고는 이번 달 7월달부터는 그냥 양력으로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. 헷갈리지 마시고요. 그냥 양력으로 계속 제가 7월, 8월, 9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음력은 제만 하고 있을게요. 그냥 양력으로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돼지띠입니다. 28세죠. 1995년생들 을해생들입니다. 7월달 운세는요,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잃는다. 얻은 만큼 베푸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잃는다는 것은 작은 것을 탐하다 보면은 분명하게 큰 것을 잃는 거거든요. 어느 정도 좀 들어왔으면은 분명하게 그 얻은 만큼 베풀어야 된다는 거, 그거를 명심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만 7월달에 잘 스무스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40세죠. 1983년 계해생들입니다. 계해생들 40세들은 7월달 운세는 귀인이 도우니 차츰 실마리가 보입니다. 그렇지만도 자중하는 것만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. 뭐든지 사람들이 이렇게 막 도와주고 일이 좀 잘 풀리면은 항상 그 자만심, 그게 항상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, 40세들도 차츰차츰 이제 뭔가 일이 풀려나가는 실마리가 보이긴 하지만 거기서 너무 막 좀 못한 말이지만 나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자만심을 가지지 마시고 자중해야지만 그 성공의 또 지름길이긴 합니다. 그거 꼭 잊지 마십시오. 다음 52세죠. 1971년 신해생입니다. 52세들의 7월달 운세는요, 가족은 늘어나고 또 재산도 늘어나면서 아주 좋은 그런 달이긴 합니다. 행운은 북쪽에서 옵니다. 그러니까 북쪽에서 이렇게 뭔가가 끄를 잡는다든가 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71년생 신해생들 52세 이분들은 7월달 운세는 괜찮아요. 뭐 가족도 늘어가고 재산도 늘어나니까 좋습니다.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또 너무 막 지출이 또 심하시면 안 되는 거는 또 확실한 거죠. 다음 64세 1959년 59년 왕십니다. 왕십리죠. 왕십리. 기해생들입니다. 이분들의 7월달 운세는 시비를 가까이 하지 마라. 시비라는 것은 싸움이고 막 말다툼이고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웬만하면 좀 내가 그냥 양보를 해버리세요. 왜냐면은 이 시비가 걸리다 보면은 분명 관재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로 해가지고 그냥 없는 관재수를 만들지는 마시라는 거예요. 허욕은 금물입니다. 헛된 욕심은 금물이에요. 그러니까 막 좀 꿈꾸지 마시고 뭐 로또 사는 건 뭐라 그러겠습니까만은 그런 거 말고 확장을 한다거나 사업을 또는 무슨 조금 더 이렇게 욕심을 낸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금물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. 그 금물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잃는 것이 더 많습니다. 그러니까 제발 딱 하나 있죠. 싸우지 마시라는 거. 그리고 허욕은, 헛된 욕심은 아닙니다. 이 두 개만 잘 생각하시면은 7월달은 좀 무난하게 지나갈 것 같고요. 그 다음은 76세죠.
1947년 정해생들입니다. 이분들도 7월달 운세가 똑같아요. 분쟁을 일으키지 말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분쟁은 어차피 싸움인 거고 서로의 목소리가 네가 크니 내가 크니 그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이것도 역시 관재 고소까지 번질 수 있거든요. 관재수하고요, 또 고소건하고는 조금 좀 다른 게 있는 게 뭐냐면, 관재수는 그냥 재수 없으면은 경찰서까지 가는 거지만 고소는 법원까지 가는 게 고소잖아요. 그러니까 굳이 분쟁을 일으킬 필요는 없다는 거. 그리고 우리 76세 정해생 분들은 움직이면은 손실이니까, 그래서 7월 한 달에는 싸우지도 마시고, 싸워버리면 이게 그냥 결국에는 뭐 고소까지 가시니까. 근데 분쟁이란 것은 좀 여러 가지가 뭔가가 있어요. 개개인이 생각하실 때, 아, 이거는 그냥 분쟁의 소지가 있다 싶으면 그 싸울 소지가 있다 싶으시거나, 또는 뭔가 분쟁이 조금 너무 좀 폭넓어요 사실은. 그래서 딱 축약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 저는 싸움으로 얘기하는데, 그냥 서로 서로 싸우지 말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지금 하시는 일에서 굳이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좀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지만 7월 한 달이 편할 것 같습니다. 저는 8월달 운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. 알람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